네, 정교한 샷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일수록 몸의 움직임이 최소화되어야 되는데요. 퍼팅이 역시 그렇다고 합니다. 자, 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김학서 프로님에게 배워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퍼터를 하면서도 이렇게, 이렇게 무릎을 써서 하는 분도 있어요.
네,
네, 실질적으로 또 그렇게 해서 또 잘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근데 이것은 항상 그 응용이라는 것은 어느 한계에 가서 멈춘다는 거죠. 발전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몸을 움직이지 않아야만이 퍼터를 잘할 수가 있는 겁니다. 몸의 움직이나, 움직임이라는 것은 자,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대로 최하점이 오 센티미터 D가 되는데, 자, 여기에 요 위치에 정확하게 와줄 수 있는 거는 몸의 움직임에서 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클럽 페이스 면이 변한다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몸을 움직이면 예를 들어서 요 상태에서 앞으로 쏠리면 어떻게 될까요? 클럽 페이스 면이 닫아지게 되죠.
예,
또 반대로 자, 맞는 순간에 오, 오른쪽으로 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닫아지게 되잖아요.
예,
이렇게 그 변화가 오기 때문에 몸을 쓰지 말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몸이 안 움직이면서 스트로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몸이 안 움직이느냐? 아놀드 파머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선수가 이렇게 양 무릎을 이렇게 발은 넓혀서 이렇게 어깨보다 좁혀서 무릎을 이렇게 바짝 붙이고 하고 있거든요. 자, 이것은 뭐냐면은 이런 퍼터의 스트로크를 똑바로 치는 것도 문제는 되지만은 몸의 움직임을 최소화시키려고 그렇게 양 무릎을 이게 닿게 해서 어드레스 취했던 거죠.
네, 퍼팅을 할 때요.
그렇죠, 퍼팅을. 자, 이렇게 해놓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전혀 움직임을 줄 수가 없죠. 이 손만 움직이게 되죠.
그렇죠.
또 이제 그런가 하면은 이제 게리 프리아 같은 선수는 자, 무릎을 왼쪽 무릎을 이렇게 안으로 꺾어 놓습니다. 이렇게.
네,
목표 선상으로 몸에 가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렇죠.
이렇듯이 그 무릎을 사용해서 몸의 움직임을 줄여주는데 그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몸을 자꾸 사용을 해서 퍼터를 하려고 그러지 말고 양 무릎을 이용해서 움직임을 최소화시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다 이렇게 근육에다 힘을 줘서 할 수도 있고, 또 그렇게 급격하게 아까 설명드린 대로 붙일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그것이 모양에 있어서 너무 그 남에게 그 좀 왜 저렇게 답답하게 할까 하는, 네, 그런 거를 주기 쉬우니까 양쪽 안쪽에다가 힘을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 그렇죠.
이렇게 했을 때 움직임이 오질 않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스트로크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네.
예, 김학서 프로님도 한때 아홉 개월 연속 버디를 잡으신 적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은 김학서 프로님은 어떻게 퍼팅할 때 몸을 움직임을 최소화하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무릎에 힘을 주는 상태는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애초에 제가 움직이는 스윙은 아니었거든요.
아, 워낙 스윙이 좋으시군요.
네. 그러니까 스윙이 좋은 것보다도 움직임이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 사람들도 프로들도 이렇게 그 심하게 무릎을 사용하는 사람은 몸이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탠스를 취해줬을 때 여기서 스트로크 하게 되면 안 움직여주면 되는데 본인도 모르게 몸을 쓰는 거죠. 그럴 때는 그렇게 경직이 되는 스탠스를 취해주라는 거죠.
네.
어드레스를 양 무릎에 힘을 줘서 그 움직임을 최소화시키라는 거죠.
결국 옆에서 누가 좀 봐주시면은 자신이 putting 스트로크를 할 때에 몸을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를 알 수가 있겠군요.
네. 본인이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자, 정확하게 맞아줬는데 목표선으로 공이 안 굴러가는 거죠.
네.
그거는 여기서 맞는 순간에 클럽 페이스면이 변화를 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 아주 정확하게 라인업을 잘했어요.
예.
목표를 잘 정해놓고 맞는 순간에 몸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열리게 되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본인이 보내고자 하는 곳으로 가지 않죠. 네, 그럴 때는 몸의 움직임이 있어서 변화가 오는 거니까 그때는 최대한으로 몸을 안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무릎을 사용하는데 그때 양쪽 안쪽에 경직이 되게끔 힘을 주라는 거죠.
네.
급격하게 딱 붙이지 말고 그건 너무 보기가 좀 저거하니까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힘을 주게 되면은 움직임이 없다는 겁니다.
예. 결국 몸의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게 가장 좋은 거고, 만약에 몸이 움직인다면은 스탠스를 썼을 때 그 무릎 안쪽에 근육에 텐션을 좀 준다든지 아니면은 좀 구부린다든지 하는 이런 바, 변, 방법을 쓸 수가 있겠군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몸을 안, 퍼터에서 몸을 안 움직이게 하는 것은 상체의 역할은 없어요.
네.
손의 역할도 없고 다만 이 무릎의 역할인데 그것이 안쪽에다 힘을 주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은 아주 급격하게 붙여주는 양무릎 붙여줘서 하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그렇게 했을 때는 몸의 움직임이 없어서 정확한 스트로크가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럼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제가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좀 봐주시고.
네. 네, 치면서 이제 그 체중을 옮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쳐보세요. 괜찮네요. 여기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예.
다시 한번요.
예.
그러니까, 자, 왠지 이렇게 어드레스를 취해줘서 볼이 맞는 순간에 몸이 이렇게 움직여주는. 근데 요런 타이밍으로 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네.
네, 처음 배우시는 분이 아니고 골프를 시작한 분들도 그렇게 맞으면서 몸을 이렇게 살짝 쓰는 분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것을 그렇게 해서 잘 되면 고칠 필요는 없어요.
네.
그대로 써도 되는데 이렇게 몸의 움직임이 왔을 때는 잡아줄 수 있는 것이 양 무릎의 역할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무릎을 안으로 붙여주든가 아니면 안쪽에 힘을 줘서 경직을 시키라는 거죠. 이랬을 때 움직임에 적어져서 스트로크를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자, 제가 한번 그걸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어요. 자, 여기서 맞을 때에 움직임이 왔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자, 왼쪽으로 쏠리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바뀌어지게 되죠.
네. 열리죠.
또 네, 반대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몸이 돌려졌을 때는 닫혀지게 됩니다.
닫히고요. 네.
이렇게 그 몸의 움직임에 의해서 클럽 페이스는 변하게 되거든요. 근데 퍼터는 항상 이렇게 스퀘어로 다녀야 되거든요.
예.
어드레스 상태에서 놓여진 대로 움직여줬을 때 정확한 퍼터 스트로크가 되는 건데 그것을 유지해주기 위해서는 이 무릎이 경직이 되게끔 해주라는 겁니다.
네. 예.
그랬을 때 정확한 퍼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결국 지난 시간부터 배워오는 게 일맥상통하게 좀 연결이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결국 지난 시간에도 어드레스를 취했을 때, 스탠스를 취했을 때에 양쪽 발에 힘을 균등하게 놓고, 그러기 위해서 방법이 양쪽 발의 엄지발가락을 신발 안에서 움직여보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고,
네. 네. 그렇죠. 네, 그것이 이제 움직일 때 양발의 움직임이 같아야만이 같게 놓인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한쪽이 가볍다라든가 한쪽이 무겁게 되면은 그거는 균등하게 놓여진 게 아니죠.
그렇죠. 그렇게 된 상황에서 양쪽의 발이 힘이 균등하게 배분이 된 상황에서 다리의 움직임이 없는 상황에서 putting 스트로크가 이루어진다면은 결국은 좋은 스트로크가 되겠습니다만은, 움직일 경우에는 무릎을 안쪽으로 꺾어준다든지 안쪽에 더 이렇게 모아준다든지, 네, 무릎을 모아준다든지 아니면 안쪽에 힘을 준다든지 해서 움직임을 최소화한 상황에서 팔만 이용해서 스트로크 해야 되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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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양무릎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랬을 때 정확한 스트로크가 된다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putting을 잘 하려면 또 그리고 putting을 스트로크를 할 때에 몸을 최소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배워보고 있는데, 어쨌든 홀인을 시키기 위해서 putting을 하는 건데, putting을 할 때에는 몸을 최소화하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되겠고, 이와 관련해서는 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양쪽 발에 힘을 균등하게 고정을 시켜놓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